좀만 있는데 쓰러질 것 같아.
어우, 뭐야.
얘들아, 힘내!
아, 진짜.
와, 씨, 우리 옛날 따까리 봐서 생각나는데, 씨, AT 할 때.
너무 몰라.
얘들아, 힘내.
어, 뭐고, 이거, 갑자기.
뭐.
와.
얘들아, 힘내. 뭐?
야, 이거 울산바야, 이거.
우와, 씨.
그래, 이게 다, 이, 울산바위 쭉 연결된 것 같아.
아, 이야.
와.
그럼 이쪽이 이건 바다겠네.
맞아, 맞아.
이게 지금 해발 2325m 맞지?
어?
2325m.
어, 그런 것 같다.
와, 이 바위 뭐, 와, 이 울산.
우와, 장난 아니다. 와.
와, 이 바다네.
바다 저쪽에 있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군부대 다 보인다.
여기 문산이, 설악산, 여기가?
어, 설악산.
야, 100일 보일 것 같은데, 100일.
어, 보인다, 보인다. 아, 여기서 안 보이겠다.
아, 우리가 미세먼지 보러 이따 왔네.
와, 오늘 미세먼지. 그래도 우리 미세먼지 잘 없는 것 같아.
여기 완전 다 평지네.
대단하다, 대단해.
아니, 여기 완전 다 평지네.
동해네.
끝내준다, 진짜.
자, 속초가 저기가.
어, 저기 속초.
바다가 내가 먹을
저기 호수 두 개 있잖아.
아, 저기.
태양이 너무 안 봤잖아.
아니, 저 앞에.
아, 예, 아, 여기.
저기 하나 영랑호. 북쪽이 영랑호, 남쪽이 청초호.
청초호 있는 데가 너희 집 맞지? 저 보인다.
어, 저기 청초호에 저 아파트 큰 거 있지, 높고 바닷가에 그리고
너가 봐도 보인다. 그래, 보인다. 바닷가에. 보인다, 보인다.
저거 맞네, 아이파크.
그런데 의의가 있으니까.
어, 그 아파트.
보인다네. 그리고 저기 어디고, 그 어디노? 배기 기가면은.
왜냐하면 4월, 5월에
백이었는 거 아니다. 백이는 이쪽에.
아, 저쪽이야?
안 돼.
어.
저기 이제 북한이고.
그래가지고 6월 7월달까지 가겠더라고.
어, 저 북한이야.
이거 덥잖아요.
저기, 산 하나 볼록 튀어나온 거 있지, 저 끝에.
그래서 좀
저 운봉산이라고 유명한 산이야.
운봉산, 우리 집 앞에 있는 산도 운봉산인데. 이야, 이, 울산바위, 이 그림 잡아라.
그냥 저 바다로 간다.
울산바위 그림 잡아라.
와,
아, 멋지네.
알겠습니다. 저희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조심하고, 걔네 그대로 필요하더라고. 완전 최고다.
멋지다. 졸로 낚시자.
그쪽으로.
저기 저기 청도. 도용명사. 맞지? 아, 멋지다, 멋져. 저까지 나가.
그래서, 김감독, 그만하자.
지금 저기 아웃 다. 시작. 야, 수다 조심해라.
와, 입에 넣을 것 같다. <laughs> 아.
천에.
이거, 아니다, 이거 10만 원짜리.
그걸, 그럼 이제 사진 안 찍어도 되네.
어, 당연히 안 찍어도 돼.
이걸로 사진 찍히는 거네.
어, 우리 세 명 같이
맞아.
가지 마라, 가지 마라.
땅에다 나 이거 왜?
야, 가지 마라. 그 가지 말고.
야, 너 이거 벌벌 떠는 거 봐. 벌벌
나는 괜찮아.
지키고 있지?
아이고, 어차피 너무 힘들다.
물에서 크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치? 이, 뭐, 멀리서 잡는 게 아니구나.
머리 상이 맞나? 어. 이거 며칠 나올 것 같아.
우리 운동도 잡히지?
어, 엄청 다 잡혀.
39기 화이팅 합니까?
어, 한번 해라.
그래, 그래. 자, 이제
시작.
39기 화이팅!
39기 화이팅!
아, 좋네, 좋네.
보이스카우트, 아, 오래 간다.
뭔데?
야, 좋다.
이렇게 잘 들어보라.
오.
오, 잠깐만. 그, 용원이 니가 내 카메라로 그것만 돼.
아, 겁난다.
아,
떨어뜨릴까봐. 겁나. 떨어뜨리면 끝장이다, 이거.
어, 그래, 좀, 말고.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안 하는 게 낫다.
나 갈라지?
나는 믿을 수가 없어. 사람이 올라가갖고, 찍어달라고 했다네. 이거 찍어달라자.
뛰어가자, 그래.
여기서 가자. 여기 세워서 이렇게.